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피투성이라도 살아 있으라, 피투성이라도 살아 있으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 16장 말씀 우리가 다 함께 읽었는데요. 에스겔서 전체에서 가장 긴 본문을 다루고 있습니다. 가장 절수가 많습니다. 63절까지 있습니다. 전체 이야기를 좀 간단하게 요약해 본다면 하나님께서 어떤 여자아이를, 태아를 줍습니다. 길을 지나가다가 주어요. 근데 그 아이가 예루살렘이라고 말하죠. 예루살렘이라고 말합니다. 그 후에 하나님의 선택과 보호와 양육을 통해서 그 여인은 하나님의 신부가 되고 오늘 말씀에 의하면 왕후가 되었느니라. 왕의 아내가 되죠. 그런데 호세아의 메시지처럼 그 여인은 음녀로 전락해버리고 맙니다. 그리고서 하나님이 그 여인이라고 말씀하시던 예루살렘을 심판하십니다. 하지만 그들이 이 수치를 당하지만 그러나 회복될 것이라고 예언해 주시죠. 그리고 하나님과의 영원한 언약을 다시 체결하게 됩니다. 마지막 절 가서 보게 되면 이것이 63장 전체의 간단한 스토리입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가 읽은 본문은 1절부터 14절까지를 읽게 되었죠. 1절부터 5절까지 있는 말씀은 이스라엘이 버림받은 존재였다는 얘기입니다. 이스라엘은 버림받은 존재로 태어났고 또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존재다라고 하는 거죠. 그의 근본은 화려한 땅, 화려한 집안에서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태어난 땅이 어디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가 가나안에서 태어났다. 이방인이죠. 가나안에서 태어났고 그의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이고 그의 어머니는 헷 사람이라. 역시 하나님의 선택에서 철저하게 배제되었던 그러한 사람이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지 못했던 민족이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5절 말씀에 보시면 아무도 너를 돌보아 이 중에 한 가지라도, 이 중에 한 가지는 4절에 있습니다. 4절에 네가 날 때에 네 배꼽의 줄을 자르지도 않았고 너를 물로 씻어서 정결하게 하지도 않았고 네게 소금을 뿌리지도 않았고 너를 강보에 싸지도 아니하였다. 철저하게 돌봄을 받지 못한 상태로 너가 태어났다. 근데 이 중에 한 가지라도 너에게 행한 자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너를 불쌍히 여긴 자가 없었으므로 네가 나던 날에 네 몸이 천하게 여겨져서 네가 들에 버려졌었느니라. 이스라엘의 존재가 바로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만한 자격이 없었고 그들에게 어떠한 공의가 있어서 하나님의 이 자비로우심을 누릴 그러한 공로가 전혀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선택이라는 것을 받게 됩니다. 선택이라는 것을 6절과 7절이 그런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길을 지나시다가 버려진 핏덩이 어린 여자아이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는 여전히 살아있었고 목숨이 붙어 있었죠. 생명이 있어서 발짓을 하고 있는 그 아이를 하나님이 선택하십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서. 그러면서 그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6절 보면 6절 중반 말씀 보세요. 6절 중반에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한 번만 말씀하시지 않았고 같은 말씀을 두 번 하십니다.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죄로 인해서 정말 그들을 심판하셔야 되는 상황 속에 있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본 마음은 뭐예요? 그 이스라엘에게 생명이 끊어지기를 원치 않으셨던 거죠. 너 살아있으라 이 얘기입니다. 살아있으라. 어린 유아입니다. 사막에서 혼자 버려진 유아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살아있으라 라고 명령하시죠. 너가 피투성이일지라도 살아있으라. 왜요? 하나님이 살려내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살려내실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8절 말씀에 보면 8절 말씀에 내가 네 곁으로 지나며 보니 네가 사랑을 할 만한 때라. 성장했다는 거죠. 자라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에게 어떻게 하셨습니까? 9절부터 14절까지 같이 읽어볼게요. 9절부터 14절까지 시작. 내가 물로 네 피를 씻어 없애고 네게 기름을 바르고 수놓은 옷을 입히고 물돼지 가죽 신을 신기고 가는 베로 두르고 모시로 덧입히고 패물을 채우고 팔고리에 손목을 끼우고 목걸이를 목에 걸고 코걸이를 코에 달고 귀고리를 귀에 달고 화려한 왕관을 머리에 씌웠나니 이와 같이 내가 금 은으로 장식하고 가는 베와 모시와 수놓은 것을 입으며 또 고운 밀가루와 꿀과 기름을 먹음으로 극히 곱고 형통하여 왕후의 지위에 올랐느니라. 네 화려함으로 말미암아 네 명성이 이방인 중에 퍼졌음은 내가 네게 입힌 영화로 네 화려함이 온전함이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야, 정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아주 세세하게 아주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그것도 버려졌던 피투성이 같은 이스라엘을 이처럼 먹이고 기르고, 이 장면을 어떻게 묘사하면 좋겠어요? 어떻게 묘사하면 좋을까요? 우리 부모들이 자녀들을 키울 때 애지중지하면서 키우는 거를 어떻게 하면서 키웠다 그래요?
내가 너를 물고 <laughs> 우리 부모들이 자녀들 키울 때 뭐라 그래요? 야, 내가 너 물고 빨고 키웠어 그러잖아요. 그렇죠? 물고 빨고 키웠다. 그렇게 애지중지하면서 사랑을 주면서 애정으로 자녀들을 길러내는 마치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영화롭게 그리고 존귀하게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14절 말씀에 보니까 그녀의 화려함이 드디어 화려함에 등극합니다. 이스라엘이라는 이 여자가, 여인이 이방 나라 중에서도 이 화려함이 퍼졌는데 그럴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 너가 잘나서 아니라는 거예요. 너가 무언가 뛰어나서, 너가 탁월해서, 너의 출생이 좋아서, 너의 존재가 흠없기 때문이 아니라는 거죠. 무엇 때문에 그녀가 화려해졌습니까? 내가 네게 입힌 영화로 말미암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입혀주신 영화로 말미암아 너가 화려해졌기 때문이다. 하나님으로 인해서 받게 된 은혜의 결과로서 이스라엘이 이렇게 아름다워질 수 있었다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생애의 모습을 아주 단편적으로 그려놓은 정말 탁월한 하나님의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묵상이 되던데, 여러분, 제가 오늘 목회자로서 기쁨의 교회의 또 담임 목회자로서 이 말씀을 대하면서 제 가슴에 상당히 강하게 부딪혀왔던 하나님의 명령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명령의 말씀이 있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예, 바로 6절 말씀이었어요. 6절 말씀이에요. 중반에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제가 너무나 아멘했습니다. 너무나 아멘했어요. 주님, 제가 살아있기를 원합니다. 살아있기를 원합니다. 생명이어야만 생명을 낳을 수 있듯이 그렇게 저도 주님의 생명으로 오늘이라고 하는 이 시간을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라고 하는 기도가 절로 나오더라는 거죠. 하나님이 명령하셨다는 것은요, 심지어 피투성이 유아에게 명령하셨잖아요. 알아들었겠어요? 못 알아듣죠. 못 알아듣죠. 하나님이 그렇게 명령하셨다는 것은 뭐죠? 하나님이 그렇게 성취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말씀을 하신 분, 하나님이 피투성이 이스라엘에게 그렇게 하시겠다는 약속이고 하나님의 선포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모두가 피투성이일지라도 우리 모두가 살아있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살아있는 교회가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가 가진 게 없어서? 아니요. 성전이 작아서? 아니요. 성도가 적어서? 아니라는 거죠. 아니라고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살아내야 될 이유는 그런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단지 생명으로 버티고 살아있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이 명령 앞에 우리 모든 사람들이 한 사람처럼 순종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 우리가 얼마나 많은 고난과 때로는 상처와 배임과 아픔과 눈물을 경험하면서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피가 뚝뚝 흘리면서 우리가 상처받고 살아가고 있잖아요. 우리 모두가 다 동일하게 삶의 피곤함들이 다 배어 있지 않습니까? 때로는 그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싶을 정도로 나 이거 이제 그만하고 싶어. 나 이거 그만하고 싶어. 이제 수요 예배 한번 쉬고 싶어. <laughs> 우리가 다 그러잖아요. 우리가 이 새벽 예배 한번 쉬고 싶어. 우리가 어떤 갈등과 번민 속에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그러나 그럴 때조차라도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말씀하신다고요. 뭐라고요? 너의 삶이 아무리 작고 초라하고 너가 오늘 피곤하고 연약할지라도 피투성이처럼 작고 초라해 보일지라도 영빈아, 너가 지금 지켜야 될 그 자리, 오늘 너가 머물러 있어야 될 그 자리, 너가 해야 될 그 일, 피투성이일지라도 거기 너가 살아있어라. 살아있어라. 교회가 섬기고 나눠야 될 그 생명의 일들을 묵묵히 실행하고 있으라는 거죠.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주님과 함께 살아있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은 그렇게 하시겠다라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의 영화로움으로 성도에게 덧입혀 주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감당해야 될 믿음의 자리에 오늘 피투성이처럼 서 있을지라도 그 자리를 지켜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자리를 생명으로 버텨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영화로우시고 하나님의 한량없으신 은혜가 여러분들의 인생과 믿음을 덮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주님이 책임져 주시겠다라는 거죠. 아, 그렇구나. 내가 이 자리에 이렇게라도 살아있어야 될 이유가 무엇인지 발견하게 되더라는 거죠. 저는 저의 이 목회에서의 결론을 만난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내 목회의 결론을 만난 것 같은 그런 감사와 감격이 가슴에서 차오르는 것을 경험하게 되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모두 이 믿음으로 오늘을 버텨내고 오늘을 피투성이일지라도 살아내시길 바랍니다. 살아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피투성이일지라도 살아있으라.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여러분들의 삶에 우리의 어떤 삶 속에 우리가 있던지 간에 상관없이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살아있으라라고 명령하셨음에 우리가 살아있을 수 있고, 그렇게 살아있음으로 말미암아 그 끝내는 하나님의 영광을 함께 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살아있자는 말은 우리의 의가 드러나서 열심히 살아내자, 그런 우리의 공로로 살아있자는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의 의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의로 말미암아 그 생명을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경험하고 흘려보내고 더욱 넘치는 모습으로 우리 함께 살아내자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럴 때 개인의 심령에 부흥이 있고 교회 위에도 부흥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신부 이스라엘을 아름답게 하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과 저의 생애를, 우리 믿음의 인생을 아름답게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인생은 이처럼 은혜로 시작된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은혜로 살게 되었고, 그리고 은혜로 존귀해진 삶의 모습이 바로 여러분들의 인생입니다. 우리의 인생 아무리 초라해 보여도, 우리의 인생 아무리 작게 보여도, 돈이 없고 건강이 없어질지라도 우리 모두는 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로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빚어 놓으셨습니다. 오늘 이 하나님의 은혜에 깊이 잠식될 수 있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기억하십시오. 피투성이일지라도 예수의 생명으로 살아있을지어다.